12월 3일 계엄군이 국회에 총을 들고 장갑차를 앞세우고 들어온 이후 대한민국 국회에는 민주당도 국민의힘도 조국혁신당도 이런 구분이 무의미해졌습니다. 대한민국 전체에는 대한민국과 내란 잔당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지 않은 대통령실과 국민의힘은 대한민국이 아니라 내란 잔당을 선택한 자들, 내란 잔당의 구성원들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명백히 말씀드립니다. 경호처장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대통령 등의 경호에 관한 법률 제18조 직권남용 등의 금지 등 직권남용하여서는 안 된다. 지금 윤석열을 보호하는 모든 행위가 직권남용, 공무집행 방해에 해당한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드립니다. 반드시 증인 채택을 해서 이 자리에서 누가 책임자인지 그리고 그들이 저지르고 있는 내란 잔당의 행위가 어떠한 것인지를 국민 앞에 밝힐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